특별 간식은 꼭 어디론가 물고 가는 이유? 강아지에게 특별한 간식을 줬는데 평소 먹던 자리에서 안 먹고 어디론가 물고 가서 먹은 적 있죠? 코를 두 번 터치해서 얘 좀 깨워주세요. 이건 이상한 행동이 아니라 아주 자연스러운 본능이에요. 야생에서 먹이를 숨기거나 안전한 장소에서 먹던 습성이 남아있어서 강아지들도 더 안전한 곳을 찾는 거예요. 누군가 쳐다보면 불안하거나 간섭받기 싫을 때도 조용한 곳으로 가서 먹습니다. 특히 더 맛있는 간식일수록 그 욕구는 더 강해져요. 어쩌면 그 간식을 장난감처럼 느낄 수도 있어요. 물고 다니다가 편한 곳에서 먹는 거죠. 그래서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간식을 숨기거나 방치한다면 청결에만 신경 써주세요. 우리 강아지 혼자만의 간식 시간을 즐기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혹시 여러분의 강아지도 그런가요? 댓글에 공유해주세요.